오늘은 일월 칠일 일요일, 지금 시각은 아침 일곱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아, 일요일이라서 대형 크루즈선 펜스타호도 정박을 하고 있네요. 아, 동해에서 아침 해가 찬란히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날씨는 약간 살살하고 바다의 물결은 잔잔한 편이고 하늘은 맑습니다. 오늘은 고 정주영 회장의 일화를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현대건설이 충남 서산에 간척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이 간척 사업은 방조제 육 점 사 킬로미터를 쌓아서 그 안에 흙을 채워, 어, 육지로 만드는 공사지요. 그 면적이 무려 여의도의 사십삼 배라고 합니다. 그 물막이 공사를 하는데 마지막 단계에서, 어, 서해는 동해 저 조석 간만의 차가 심해서 유속이 너무나 빨랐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공사에 어려움을 겪었다는 현지 보고를 받고 정주영 회장이 현장, 어, 점검을 나섰습니다. 그 현장을 본 정주영 회장은, 아, 이 사람들아, 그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네. 우리 대형 유조선을 갖다가 막아놓고 공사를 하게. 그래서 유조선으로 막고 방조제 공사를 완공했습니다. 이 방조제 공사가 사십오 개월 예정이었습니다만은, 어, 대형 유조선으로 막고 공사하는 바람에 구 개월 만에 완공을 했다고 하고 공사비를 이백팔십억 원을 절감했다고 합니다. 그때가 천구백팔십사 년이니까 지금 돈으로 따지면 수조 원이 되겠지요. 그, 어, 정주영 회장의, 에, 뜻밖의 발상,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발상으로 그 방조제 공사를 수월하게 마쳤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세계적으로도 방조제 공사의, 어, 정주영 회장의 유조선 공법이 요즘, 어, 어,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이 정주영 회장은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최대, 에, 사업가고 하, 하지만은 이분의 학력은 국민학교 졸업이 최종 학력입니다.
우리는 뭐 학벌이다 뭐 그런 거 따질 거 없습니다. 발상만 잘하고 하면 어, 제일의 갑부도 될 수 있고 어, 제일의 영웅도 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어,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생각을 조금씩 바꾸면 어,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 아이디어에 따라서 어, 대성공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어, 젊은이들도 어, 그런 어, 발상의 전환 그런 걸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화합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